안녕하세요. 이번에 할 게임은 From Day to Day라는 스팀 공포게임 데모 체험판입니다. 가족의 비극적인 사건 이후 새로운 삶을 위해 버려진 집을 사서 수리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한번 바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오! 거기 누구 있어요? 메인 화면부터 왜 강렬하게 이끼야? 세상에. 아! Oh shit. 깜짝아. 메인 화면부터 이벤트가 있네요. 여기가 이제 새로 산 집인가 봐요. 탭을 눌러서 다이어리를 보고 다이어리에 적힌 게 나는 이제 집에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하네요. 앞에 쪽지가 있는데 쪽지는 그냥 게임 조작키 알려주는 쪽지네요. 잠겨 있어요. 열쇠를 어디서 얻나? Flashlight. 나는 방금 도착했어. 내 생각에는 이게 아마 필요할 것 같아. 가져가야 되는구나. F를 눌러서 flashlight. 근데 집을 샀는데 어떻게 열쇠도 안 받았지? 아무리 버려진 집이라고 해도. 여기 막 자재도도 막 버려져 있고 이 정도면 거의 사기 먹은 거 아닌가 싶은데. <laughs> 어? 저기 지금 2층에 누가 쳐다보고 있어요. 보이세요? 뭐야? 나 그냥 집 둘러보려고 한 건데. 헐, 저기 할머니 쳐다보고 있어. 뭐야? 여기 나 집 잘못 산 거야? 어? 사라진다. 인기척 느꼈나봐. 뭐야? 어? 빠루가 있네. Crowbar. 얘 뭔가 미래에 필요할 것 같아. 쪽지가 있고요. 어느 도시 정신병원의 의사가 환자에 대한 불법 행위로 해고되었습니다. 여기 이런 게 붙어있는 거 봐서 정신병원 의사가 여기 집주인이거나 뭐 이런 건가? 전 집주인?
응. 어? 어? 바로 바로 쓰네요? 아, 라이터랑 열쇠가 있어요. 네? 누가 여기다가 열쇠를 넣어놨지? 하네요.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나? 아! 깜짝아! 깜짝아. 여기 쥐들 죽어있는 거 봐요. 쥐가 왜 이렇게 많이 죽어있지? 저 빨리 열어야 되나 봐. 어? 아, 여기 이렇게 열 수 있구나. 정문 아닌데? 잠시만요. 정문 문도 열어보자. 아, 아니네. 저기 문을 열고 가야 되나? 저기요. 누구세요? 우리 집인데? 어머! 왜? 여기로만 보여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아, 안 들어가진다. 누구야? 쟤 뭐야? 아, 이거 라이터로 이거 태우는 건가 보다. 라이터 기름이랑. 아, 라이터 왼쪽 아래에 보시면 채워져 있네요. 응? 라이터. 이렇게? 아, 된다. 굳이 위험하게 불로 태우지? 아, 여기가 정문인가 보다. 아, 이렇게 잠겨져 있었어요? 네, 정문도 열었고요. 집을 어디를 가야 될까? 다이어리 한번 볼까요? 내 물건들을 놓을 방을 찾아야 된대요. 여기 폐허라서 뭘 어디다 놓든지 할 것 같은데? 열쇠가 맞지 않는데. 뭐야?
집이 진짜 대놓고 버려져 있는데요? 어, 뭐야. 이 정도면 집을 그냥, 오! 여기 누구 있다! 여기 아까 내가 집 봤을 때 2층에 있던 사람 아니야? 아까는 좀 확대하니까 사라졌는데 지금 사라지진 않네? 이게 뭐야? 대놓고 귀신의 집이잖아. 이 정도면 사기당했는데? 이게 뭐예요? 아, 락픽이다. 어, 뭐야, 여기서도 뭐 떨어졌어. 쥐들 엄청 많아. 저 고양이가 다 잡아먹었나? 어, 고양이 사라졌다. 어잉? 열쇠도 있고요. 아, 이게 왜 여기 숨겨져 있었지? 어, 뭔데, 뭔데, 뭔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2층도 다 무너지고 이게 집이 제대로 된 집이 아닌데 이거는 진짜 위치도 외딴 곳이고 집도 이러고. 응, 아, 락픽을 사용해볼까요? 아, 락픽에 두 번째 조각이 있을 거래요. 또 찾아야 되는 거네. 아, 이게 락픽의 나머지 조각인가 봐요. 예? 거기 이제 잠긴 문을 열 수 있대. 아니, 저거 이렇게 해골바가지 아니야? 아, 락픽은 알아서 사용하네요. 잠겨져 있는데 뭐. 어! 왜 미친 깜짝아! 어, 진짜 깜짝 놀랐네. 아니, 누가 마네킹을 여기다 놔. 아, 미쳤나. 깜짝 놀랐네. 네? 마네킹 여기 왜 여기다 놨어? 저거. 이거 뭐지? 뭐, 안 치워지는 건가? 이 방이 나한테 딱 맞을 거야. 이 방에 있는 거리에 있는 물건들이 있는 들어있는 상자로 옮겨야 돼. 아, 밖에 제 짐을 놔뒀는데 다 이 방으로 옮겨야 되나 봐요. 깜짝아, 이거 저거 마네킹 계속 놀라네.
일부러 마네킹 졌다 놓은 것 같아. 뒤돌아볼 때 놀라라고. 근데 내 집도 딱히 그렇게 깔끔하진 않다. 숨소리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 복도에 있는 문을 닫고 열쇠를 걸어야 됩니다. 그는 곧 올 거예요. 그가 곧 온다고. 그가 누구지? 일단은 문을 닫으라고 하는데요. 아, 여기 이렇게 다 잠그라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닫을래요. 여기는 뭐지? 아, 열쇠를 여기 걸어놓는 건가 봐요. 네. 방으로. <laughs> 뭐야? 얘네 왜 움직였어, 미친. 꺼지세요. 아! 어? 로딩이라고? 아, 깜짝 놀랐네. 어? 며칠 후? 거기서 며칠을 지냈다고요? 대단하네. 골 때리는 놈이네. <laughs> 아니, 이게 뭐지? 집이 저 정도면 그냥 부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니까요. 심지어 전기도 막 요래. 여기서 며칠을 지낸 거야? 이런 귀신의 집에서 산다고? 데모 버전에서는 안 된다고. 아. 들리세요? 나 할머니 목소리가 막 소리 지르고 있는데? <laughs> 이거 그리고 원래 이 의자 안 보였는데? 밖에서 지금 뭐 불타고 있는 것 같아. 여기 누가 못 박아놨는데? 빠루 나 아직 있나? 아닌가? 누가 문 두드린다. 아니 저기 아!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저기 누가 뭐 불태우고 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잠가놨어 무서워서. 잠그는 거 맞냐? 어? 할머니 누구세요? 왜 또 여기 이렇게 하니까 안 보여. 여기 아까 어떤 여자애가 흥얼거리고 있었는데 할머니에 된 건가? 뭐야? 왜 여기 있어? 에! 어! 왜 그래? 누구세요? 아! 열린다. 열리면 안 되는데? <laughs> 잠고. 아닌가, 열어야 되나 뭔가? 아, 그냥 잠고. 여기 방문 열려있네? 아! 하지 마세요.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깜짝아. 고양이 또 있어요. 아, 고양이가 종류별로 있네? 아까는 턱시도 고양이였는데 지금 까만 고양이에요. 뭐지? 어? 문 사라졌는데요? 아! 뭐야? 아, From Day To Day. 아, 데모 버전이라 조금 분량이 짧았네요. 아, 그래도 재밌었다. 아, 짧고 굵었다. 네, From Day To Day. 이 게임이 현재 데모 버전인데 데모가 공개된 지 4년이 넘어서 아쉽게도 아마도 정식 버전이 개발될지는 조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지금 좀 데모만 플레이해봤을 때는 꽤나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식 버전이 좀 나오기... 저기 또 문 왜 열렸어? 아무튼 정식 버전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야겠네요. 그래, 문 닫아. 썩 꺼져! 또 이러고 있네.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